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은주입니다. 망막 교수들의 망막 질환 이야기 황반변성의 모든 것이라는 책의 내용을 오디오로 들려드립니다. 삼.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노인성 황반변성. 황반변성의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질환은 노인성 황반변성이다. 대부분은 천천히 진행하지만 일부의 경우 갑작스러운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습성 황반변성이 되기도 한다. 노인성 황반변성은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에 나타나는 실명의 가장 많은 원인이다. 이미 서양에서는 모든 연령대에서 가장 높은 실명 유발 원인으로 알려져 있다. 미국에서는 약 팔백만 명이 노인성 황반변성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영국에서는 실명의 오십 퍼센트가 노인성 황반변성이 원인으로 보고되고 있다. 미국이나 영국 등의 선진국에서 실명의 가장 많은 원인이 노인성 황반변성이라는 점에서 이 질환의 특성을 엿볼 수 있다. 우선 노인성 황반변성은 고령의 환자에게 발생하는 노화 관련 질환이다. 선진국에서 사회가 고령화되고 노인의 비율이 높아지므로 노인성 황반변성의 빈도도 증가하게 된다. 선진국에서 이 질환이 가장 많은 실명의 원인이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질환으로 시력의 감소가 발생하면 가장 발전된 의료 수준으로도 치료가 어렵기 때문이다. 발전된 안과 진단과 치료 능력으로 녹내장, 백내장 등 다른 원인에 의한 실명이 상대적으로 감소한 이유도 생각할 수 있다. 우리나라도 고령 인구의 증가가 계속되고 있고 서구화된 생활 습관과 함께 심혈관계 질환도 증가하고 있어서 황반변성은 이미 대한민국에서도 가장 중요한 실명 원인으로 보고되고 있다. 최근 우리나라의 노인성 황반변성의 발생 빈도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특히 습성 황반변성은 사십 세 이상 인구에서 만 명당 매년 세 명이 발생하며 인구 만 명당 삼십육 점 사육 명이라는 비교적 높은 유병률을 보이고 있다. 노인성 황반변성은 당연히 나이가 많아질수록 발생 확률이 증가한다. 일반적으로 노화의 시작은 흔히 오십 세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나 노화의 정도는 사람마다 다르고 환경도 다르므로 특정한 나이를 기준으로 위험 요소의 유무를 정할 수는 없다. 팔십 세 주로 발생하는 노인성 황반변성이 비교적 젊은 오십 대에서 발생하기도 한다. 일부 오십 대 환자들에게 황반변성의 원인이 노인성이라고 하면 노인성이라는 용어를 어색해하고 실망스럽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노인성이라는 용어는 이 질환의 성격을 잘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는 용어일 뿐 노화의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가 아님을 강조하고 싶다.
연령의 증가가 이 질환의 유일한 위험인자는 아니며 유전적인 요인과 흡연, 영양상태, 자외선 노출 등의 환경적인 요인이 병의 발생에 관여한다. 따라서 유전적 요인은 어쩔 수 없지만 환경적 요인을 잘 관리한다면 고령이 되어도 병의 발생 가능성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황반변성은 연령 증가와 함께 발생하는 기능 저하인 노안과 구별하여 이해해야 한다. 노안은 원거리 시력에는 변화가 없으나 근거리 시력이 저하되는 경우를 구별하여 지칭하는 용어이다. 노안이 발생하는 원인은 가까운 물체를 식별하는 능력 중 하나인 조절 능력이 감소되는 것이다. 조절 능력이 감소되면 근거리 시력이 주로 감소하게 된다. 이런 경우는 흔히 돋보기라고 불리는 근거리 교정 안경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만일 멀리 보는 시력이 주로 감소하였거나 근거리 교정 안경으로도 가까운 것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노안 이외 안과 질환을 의심해야 한다. 연령의 증가와 함께 잘 발생하며 근거리와 원거리 시력을 같이 저하시키는 질환으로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등의 질환들이 있으므로 주의를 요한다. 사. 황반변성의 원인과 진행. 왜 나이가 증가하면 황반이 변성되는 것일까? 그 이유는 물론 망막의 노화인데 망막의 노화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노폐물의 축적이다. 망막에서 빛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인 노폐물이 발생하고 이 노폐물은 계속 제거되어야 한다. 그러나 망막의 노화가 진행되면 노폐물의 제거가 원활하지 않게 된다. 결국 발생한 노폐물은 세포 내에 축적되거나 세포외 조직에 축적되며 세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건강한 환경을 파괴하게 된다. 불행하게도 이러한 현상이 노화와 함께 망막에 발생하는 것이다. 황반부의 광수용체가 빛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광수용체의 일부가 떨어져 나간다. 떨어져 나간 광수용체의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분해되고 주변 혈관으로 이동하여 청소되어야 한다. 이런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폐물 중 대표적인 것이 리포퓨신이다. 리포퓨신은 미세한 황갈색의 색소를 의미하는데 지방질을 함유한 세포 내 분해물질이다. 이는 눈에서만 발견되는 물질이 아니고 간이나 신장, 심장에서도 발견되며 노화에 의한 이상현상의 하나로 생각된다. 리포퓨신은 지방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소수성이어서 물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다. 망막의 신경세포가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산소와 에너지원의 대부분은 물에 녹아서 전달되는데 세포 주위에 축적된 노폐물이 물을 밀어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면 신경세포의 산소와 에너지원의 공급이 어렵게 된다.
산소 부족은 세포가 살아가고 기능을 발휘하는 데 큰 위협이 된다. 결국 황반부위의 신경세포는 노폐물의 축적과 함께 산소 및 에너지원의 부족으로 서서히 퇴화하게 된다. 황반부의 변성이 발생하는 또 다른 원인으로 자외선 등 단파장 광선에 의한 손상을 들 수 있다. 태양광선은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노출을 피할 수 없는 에너지다. 망막은 태양광선 중 파장이 짧은 푸른색 광선이나 일부 자외선으로부터 지속적인 손상을 받는다. 파장이 짧은 이들 단파장의 광선은 망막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거나 광화학 반응을 발생시켜 망막의 신경세포의 손상을 가져온다. 오랜 시간 축적된 이런 손상은 황반변성의 또 다른 이유다. 태양광선 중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광선은 가시광선이라는 영역이다. 가시광선 중에서 파장이 긴 광선은 붉은색이고 파장이 가장 짧은 광선은 푸른색이다. 붉은색 광선보다 파장이 길어서 우리가 볼 수 없는 영역을 적외선이라고 부른다. 파장이 긴 광선은 열을 발생시키지만 에너지가 작아서 직접적인 조직의 손상을 많이 유발하지 못한다. 태양광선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푸른색 광선보다 더 파장이 짧은 영역을 자외선이라고 부른다. 파장이 짧은 광선은 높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침투력이 커서 조직의 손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자외선은 안구 내에 들어올 경우 망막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다. 푸른색의 광선 등 단파장 광선이 망막 조직에 손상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다. 우선은 비교적 높은 에너지로 직접적인 조직 손상을 주는 경우이다. 다른 한 가지는 광화학 반응에 의해서다. 광화학 반응은 단파장 광선 등 높은 에너지를 갖는 광선이 에너지 상태가 불안정한 물질을 자극하여 발생하는 현상이다. 자극을 받은 불안정한 에너지 상태의 물질들이 활성화되어 주변부에 산화 손상을 주게 된다. 망막에는 에너지 상태가 불안정한 물질이 많으며 앞서 거론되었던 리포퓨신은 불안정한 에너지 상태의 대표적 물질이다. 황반부의 망막 밑에 노폐물이 축적되는 현상은 노화에 따라 어느 정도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다. 이는 현미경을 이용하여 보았을 때 대부분의 고령 정상인에게도 관찰할 수 있다. 그렇다면 노폐물이 어느 정도 이상 축적되었을 때 비정상적으로 판단하고 황반변성으로 진단할 수 있을까? 초기 노인성 황반변성의 진단 기준은 다음과 같다. 우선 환자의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어야 한다. 다음으로 연성 드루젠이 있는 경우이다. 혹은 드루젠과 같이 색소 이상이 동반되는 경우이다.
드루젠은 황반변성에서 관찰되는 특징적인 병변이다. 이는 망막 밑에 축적된 노폐물의 양이 점점 많아져서 결국 육안으로 관찰되는 노폐물 덩어리가 나타나는 현상이다. 노폐물의 주된 성분이 리포퓨신인데 리포퓨신이 황갈색의 색소임은 이미 설명한 바 있다. 그래서 노폐물이 많이 모여서 생성되는 드루젠 역시 망막 밑에서 황갈색의 덩어리로 관찰된다. 여러 개의 작은 황갈색 덩어리로 관찰되기도 하고 서로 합쳐져서 커다랗고 경계가 불명확한 연성 드루젠으로 관찰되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덩어리의 크기가 클수록 심한 황반변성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며 병변의 크기가 중심 정맥의 두께 정도로 커진 경우에는 말기 단계 황반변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므로 주의해서 관찰해야 한다. 종종 드루젠은 주변부의 색소 이상을 동반한다. 드루젠 병변 주변부에 검은색 색소가 침착된 경우를 드루젠과 동반된 과색소 이상이라고 부른다. 드루젠이 흡수되면서 드루젠이 있었던 부위의 망막이 흐린 색으로 위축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병변은 드루젠과 동반된 저색소 이상이라고 부른다. 이 두 가지 병변 모두 의미 있는 초기 황반변성의 모습이며 오십 세 이상의 환자에게서 이런 병변이 관찰된다면 초기 노인성 황반변성이라고 진단할 수 있다. 초기 황반변성으로 진단받는다 하더라도 이 단계 대부분 환자들은 자각 증상이 없이 좋은 시력을 보인다. 그러나 점차 질환이 진행할수록 드루젠은 심해지고 말기 단계까지 진행되면 시력에 심각한 손상을 발생시킨다. 시력에 심각한 손상이 동반되는 말기 단계 황반변성은 지도형 위축과 맥락막 신생혈관이 있다.